허무함을 없애고 싶다고요? 진짜 행복을 찾고 싶다고요? 뜬구름 잡지 않고 진짜 진짜 삶에 유용한 레전드급 인생 진리를 듣고 싶다고요? 자, 잘 찾아오셨습니다. 이번 영상은 아들러가 요약하는 초특급 레전드 인생 교훈 딱 한 줄을 알려주기 위해 왔습니다. 야, 이 문장이 말이죠. 정말 깜짝 놀랄 만큼 단순하고 깔끔해요. 아마 인간 이해가 깊으신 분들은 아들러의 말을 들으시면 모두가 혀부터 내두르리라 확신합니다.
와, 맞는 말이네. 어떻게 저렇게 정리했지?
그렇다면 아들러가 요약하는 인생 진리 한 줄은 뭘까요? 그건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바로바로 공동체에 공헌하라입니다.
네?
뭐 다른 말로 하면 이웃을 사랑하라, 공동체의 일부가 되어라, 인류 복지에 최대한 힘쓰라. 그러니까 남을 돕고 뭐시기 저시기 어쨌든 뭐 사랑하고 이해하고 베풀고 나누고 어쩌고 하라, 남들한테 잘해라 가 바로 아들러 심리학의 최종 목표이자 아들러 철학의 핵심입니다. 이미 미움받을 용기에서도 많이 봤던 문장이죠. 예, 그렇습니다. 아셨다면 이제 가세요. 이번 영상 끝.
너진 또 감 잃었냐?
<clears throat> 그쵸? 조금 찝찝하실 겁니다. 원래 공동체 머시기 공헌 뿡뿡 하세요 란 말은 교회에서나 할 법한 말 아닙니까? 학교 다닐 때, 유치원 다닐 때 이미 다 들었던 말이잖아요. 하지만 옛날에는 먹혔을지 몰라도 오늘날 우리에겐 쥐똥도 안 먹히는 방법입니다. 저번에 제가 뭐라 했나요? 아무리 좋은 신념이라도 님들이 스스로 납득이 안 가면 말짱 도루묵 쓰레기가 된다고 했죠. 그런 의미에서 공동체란 단어는 아무리 생각해도 납득이 안 갈 거예요. 결국 공동체 머시기를 말하는 선생님들도
우리가 대체 왜 공동체에 공헌해야 하죠?
라는 질문을 받으면 10중 8구는
아무튼 믿어라. 자꾸 반박하지 말고.
라는 식으로 답할 거예요. 이래선 안 되죠. 이래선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대체 왜 공동체에 공헌해야 하고 그게 왜 레전드급 진리인지를 딱딱 이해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어차피 이 영상 결론은 공동체 공헌 어쩌고가 전부지만 무언가 인생을 조금이라도 잘 살고 싶으시다면 꼭 끝까지 보십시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아들러의 진리를 납득시켜드릴 테니 저만 믿고 따라와 주시죠. 카카카 커닝시티?
공동체 헌신해라. 그게 뭐죠?
아들러 씨는 자기 책에서 계속 계속 공동체 어쩌고가 정답인 것 마냥 얘기를 이어나갑니다. 그런데요. 저번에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세상에 정답은 없다고 했죠? 그래요. 정답은 없습니다. 인류가 오랜 세월 내렸던 결론이자 길게 말할 필요 없는 팩트예요. 그러면 이 말은 뭐겠습니까? 남들이 다른 사람을 돕든 말든 공동체 헌신이든 공동체 엿먹어든 네 말도 맞고 내 말도 맞고 뭘 어떤 말을 해도 정답은 아니란 말이죠. 그렇다면 대체 왜 아들러는 인생에 정답이 있는 듯이 구는 걸까요? 어차피 우주엔 정답이 없는데 그냥 느낌만 따라가면 되는 거 아닌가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느낌. 여러분의 느낌이 중요해요. 네 말도 맞고 내 말도 맞으니까 여러분이 진짜 좋다고 느끼는 걸 선택해서 하면 됩니다. 그러면 여쭤보겠습니다. 당신은 어떤 걸 원하십니까? 당신이 진짜 원하는 게 뭡니까?
돈, 집, 차, 여친, 남친, 명성, 인기, 능력, 외모, 무시 안 당하기, 욕 안 먹기. 뭐 제가 나열한 걸 원하지 않는 사람이 어딨겠냐마는 이걸 좀 더 느낌으로 아주 아주 단순하게 표현해 봅시다. 그러니까 우리는 개 같은 기분을 느끼기 싫습니다. 그죠? 우울하거나 불안하거나 공허하거나 분노하거나 슬프기 싫어요. 그런 개 같은 기분보다는 그거랑 반대의 기분을 느끼고 싶죠. 그게 굳이 행복이라 정의되지 않아도 돼요. 그냥 그 단어랑 굉장히 비슷한 거죠. 우리는 그냥 재밌고 편안하고 행복하고 즐겁고 싶습니다. 그렇네요. 사실 우리가 원한 것들, 돈이든 능력이든 명성이든 무시 안 당하기든 어떤 느낌을 피하고 어떤 느낌은 느끼려고 한 거였네요. 그렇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언제 행복하고 언제 불행할까요?
그거야 사람마다 다르겠지.
그렇기도 하고 아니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 영화 기생충과 성냥팔이 소녀의 재림 중에 어떤 영화가 정답인가요? 뭐 어떤 영화도 정답은 아닙니다. 그러나 기생충이 더 좋은 느낌을 주는 영화라는 사실은 그 누구라도 부정할 수 없죠. 우주의 관점에서 보면 당연히 정답이라곤 없지만 이상하게도 우리 마음에는 정답이 있는 듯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야 할 포인트는 억지 부리는 게 아니라면 그 어떤 누구라도 기생충을 더 좋은 영화라고 생각한다는 점입니다. 그 앞에서 말한 예시만 해도요. 돈, 집, 차, 사랑, 능력, 외모, 욕 안 먹기 이런 걸 원하지 않는 인간이 한 명이라도 있습니까? 없을 거예요. 당연히 우리는 서로 다르죠. 생김새도 다르고 취향도 너무 다릅니다. 하지만 그 차이점이 너무나 하찮게 비춰질 정도의 커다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우리가 인간이라는 사실이죠. 우리는 인간의 종특을 공유하고 있어요. 옆집에 사는 개똥이도 감옥에 사는 범죄자도 단 한 명의 예외 없이 모두가 인간의 종특을 갖고 있죠. 그렇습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공동체 헌신해라. 그게 뭐죠?
아들러 씨가 계속해서 공동체 헌신을 강조하는 이유는 그게 막 우주가 내려준 진리라서가 신의 뜻이라고 믿어서가 아닙니다. 아들러가 냉철한 이성으로 고려했을 때 공동체 헌신이야말로 진짜 인간의 정답이었기 때문이죠. 아들러는 말합니다. 사람이 행복하려면, 아니 최소한 불행하지 않으려면 가정이든 모임이든 회사든 다양한 공동체에 속하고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그들에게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요. 아니죠. 사실 아들러 씨는 훨씬 더 세게 말합니다. 당신이 공동체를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인생이 천국이냐 지옥이냐가 갈린다고요.
그걸 아들러가 어떻게 확신하는데?
정신의학과 심리학의 최전방에 서서 인간 지식을 깐깐하게 검증했던 아들러가 수많은 환자들을 마주하고 수많은 인간 연구를 수십 년간 공부하면서 비로소 내리게 된 결론입니다. 물론 아들러 본인은 무조건 맞다고 확신하진 않았어요. 아니, 못했습니다. 굳이 요약하자면 이런 뉘앙스죠. 먹물들은 무조건 맞다고 하기 좀 그래. 특히 난 아직 초기 심리학자잖아. 물론 99.99% 팩트긴 한데.
무슨 느낌인지 알지? 뭐 그래도 저는 먹물이 아니니까 아들러 대신 제 채널을 걸고 제가 직접 100% 확신해 드리겠습니다. 공동체 헌신이야말로 인간 마음의 정답입니다. 아마 제 채널을 꽤 보신 분은 그렇긴 하지 하며 고개를 끄덕이셨겠죠? 네, 그렇습니다. 아들러 이후로 100년이 지났지만 그의 주장은 반박되기는커녕 오히려 더욱더 굳건해졌죠. 총합 800여 명에 달하는 실험자와 100년 동안 진행된 대대적인 성인 발달 연구에서도 비슷한 결론을 냈고요. 그리고 수천 년의 인문학이, 아니 적어도 제가 읽은 고전은 단 한 권도 빼지 않고 입을 모아서 동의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아닌데, 난 사람들 안 만나도 행복한데.
그럴 순 없습니다. 만약 혹시라도 그렇게 생각하셨다면 꼭 이번 영상을 끝까지 봐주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은 항상 인간을 만나고 있어요. 지금도 그렇죠. 저요, 사람입니다. 캐릭터 아니에요. 님들이랑 똑같은 시간을 1분 1초 느끼면서 살아가는 인간입니다. 여러분은 클릭 한 번으로 저라는 인간을 만나고 계신 거예요. 뿐만 아닙니다. 당신이 쉴 때 보던 책, 드라마, 영화, 애니, 유튜브는 인간이 나와서 인간의 이야기를 보여주는 형태죠. 당신은 거기서 삼각관계를 대리 체험하면서 만족을 얻는 겁니다. 당신이 쉴 때 하던 게임은 인간들끼리 협력을 하거나 최소한 인간을 닮은 캐릭터를 통해 관계의 욕구를 대리 해소하는 형태일 테죠. 당신이 쉴 때 그림을 그리든 조각을 하든 드럼을 치든 춤을 추든 헬스를 하든 그 누구에게도 보여주지 못한다는 전제를 달아버리면 금방이라도 열정이 식을 거예요. 그게 당연한 겁니다. 당신은 인간이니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당신은 태어날 때부터 280일 동안 다른 사람 뱃속에 있었어요. 거기서 나오고 걷는 데까지는 1년, 말을 하기까지는 또 반년이란 세월이 추가로 걸리죠. 뿐만 아닙니다. 몸이 다 자라고 최소한의 정신이 자리 잡히기까지는 무려 십수년이란 시간이 더 걸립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당신은 존재 자체가 공동체의 증거예요. 공동체가 없었다면 당신은 지금 여기에 없어요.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하던 약해 빠진 당신이 늑대만큼 날카로운 이빨도 없고 사슴만큼 튼튼한 다리 근육도 없고 청력도 시력도 애매하기 그지없는 당신이 대체 어떻게 지금까지 살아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개미와 벌이 옹기종기 모여 사는 게 너무나 당연한 것처럼 인간도 그렇습니다. 아니, 안 그러면 큰일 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종종 이 사실을 잊어버리곤 합니다. 그러고는 이상야릇한 조언들을 받아들이게 되죠.
인생은 원래 혼자요.
안 맞으면 바로 손절해.
싫은 사람은 바로 손절해라. 자기 자신을 지켜라. 자기 자신이 소중하다. 이 조언들이 항상 별로인 건 아닙니다. 상황 따라 중요한 조언이 되기도 하죠. 저도 비슷한 말을 한 적이 있고요. 그런데 상황에 따라선 몹시 위험한 말이 되기도 합니다. 특히나 본인이 안전형이라면 말이죠. 자, 여러분, 아들러는요, 인간을 크게 두 유형으로 나뉜다고 봅니다. 사랑과 협력을 우선으로 삼는 사람과 안전과 권력을 우선으로 삼는 사람이요. 당연히 원래 딱딱 나눠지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는 한 사람 안에서도 안전 성향 몇 퍼센트, 사랑 성향 몇 퍼센트가 분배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애당초 학술적으로 크게 중요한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가볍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안전이 우선인 사람은 인간관계에서 상처받지 않고 스트레스를 피하려고 최선을 다하는 유형입니다. 나를 안전하게 보호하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안전형이죠. 이들은 대체로 남을 지배하고 싶어하는 권력욕이 있고 자기보다 잘난 사람에게 강한 열등감을 느끼곤 합니다. <clears throat> 본인이 안전형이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상처가 될 만한 설명이죠. 잘 설명해주다가 갑자기 열등감 어쩌고로 팩폭을 때리다뇨. 그런데 이 정도는 약합니다. 실제 아들러는 훨씬 더 세게 말했어요. 기분이 나쁘실 것 같다면 지금이라도 영상을 끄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안전형이 행복하겠냐?
네, 아들러는요, 인간이 안전과 권력을 중요하게 생각하면 할수록 삶이 불행해진다고 단언합니다. 깊은 연애도 못하고 마음을 터놓는 친구도 없을 테고 동료에게도 미움받을 거라고요. 그뿐인가요? 안전과 권력은 심한 정신병, 범죄, 극단적 선택, 매춘, 성도착, 알코올, 약중독에 빠지는 모든 실패자들이 가지는 가치관이며, 만약 지구가 말을 할 줄 안다면 모든 안전형 인간에게 이렇게 외칠 거라고 하죠. 당신은 지구에 필요 없다. 그리고 그 누구도 당신 같은 사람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당장 죽어라! 꺼져라! 지구에서 사라져라! 수위가 좀 세죠? 그렇다면 이번엔 그 반대의 유형, 사랑형 인간을 살펴봅시다. 사랑형 인간은 별다른 이유 없이 사람들을 도와주려 애쓰는 사람입니다. 자기 직업에 자부심을 갖고 동료들과 협력을 잘하고 사랑에도 최선을 다하죠. 이런 사람에게도 언젠가는 분명 우울하고 불행한 순간이 찾아오겠지만 안전형 인간보다 행복할 기회가 훨씬 더 많은 사람입니다. 네, 그렇죠. 사실 당연해요. 생각해보면 너무나 당연한 얘기입니다. 모든 생물은 상대성의 세상에 삽니다. 니랑 나랑 살고 니랑 나랑 영향을 끼치며 살아갑니다. 그런 상대성의 세상에서 가장 특화된 종이 인간이에요. 우리 인간에게는 공동체를 이루려는 본능, 남들과 잘 지내려는 본능, 이 몹시 강합니다. 그게 인간의 본질이에요. 우리는 그 본질에 충실할 때 비로소 온전한 행복을 느낄 수 있죠. 남들에게 사랑과 관심을 받고 또 그만큼 주고 니랑 나랑 협력하며 서로서로 잘 먹고 잘 살 때 그제야 인간은 비로소 행복을 느낍니다. 마찬가지예요. 완전히 똑같은 이유로 우리는 본질에서 멀어지면 불행과 좌절을 느낍니다. 남들에게 미움받고 남들에게 무시받을 때, 따돌림을 당할 때 우리는 더할 나위 없이 최악의 기분을 느끼게 되죠. 그렇다면 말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에너지가 자기한테 쏠려있고 자기 안전만 우선하는 이기적인 안전형은 사랑형에 비해 불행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조금만 생각해도 답이 나오는 구조죠. 한쪽이 인생의 의미를 이해하고 사람들과의 협력에 관심을 기울이는 동안 다른 한쪽은 네가 잘났니 내가 잘났니 명예와 권력, 점점 높아지는 도파민의 역치만 좇으며 혐오와 시기 속에서 살아갈 테니까요.
그러면 사랑형 하면 되지.
그런데요, 아들러는 말합니다. 님들이 안전을 우선하느냐 사랑을 우선하느냐 하는 성향은 5살쯤에 정해져 버린다고요. 그러니 5살 이하인 분들은 안심하셔도 좋겠죠.
휴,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영상을 보는 대다수는 5살보단 연세가 많으시리라 봅니다. 이미 유전과 가정 환경으로 당신의 성향이 결정났다는 얘기죠. 부모에게 사랑을 많이 많이 받고 올바른 교육을 받고 자란 사람은 남을 사랑하고 배려하는 일을 자연스럽게 해냅니다. 그와 반대로 부모에게 왜곡된 사랑을 받은 사람은 상대방을 원하는 대로 조종하고 싶어하고 삶의 매순간 경각심을 느끼고 허파가 디비지는 감정 동요를 느낍니다. 네, 이 사람들은 가만히 두면 전혀 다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겠죠? 별다른 이상이 없다면 훌륭한 가정에서 태어난 사랑형은 인생을 순탄하게 꾸려나갈 테고, 별다른 이상이 없다면 변변찮은 가정에서 태어난 안전형은 인생을 산전수전 공중전으로 만들 겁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죠. 그런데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주위를 둘러봐도 여기저기 죄다 욕심 많고 이기적이고 비관적이고 경쟁과 권력에 목을 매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어릴 때는 배려 잘하는 사람들도 사회생활 하다 보면 다들 바뀌던데요.
진짜로 유형이 갈리는 거 맞음?
네, 그렇습니다. 아주 잘 보신 겁니다. 요즘같이 개같이 답답한 사회 속에서는 사랑형으로 태어난 사람들조차 안전형 사람처럼 행동하기 마련이죠.
아니, 방금은 5살 전에 정해진다며.
이게 설명하기 좀 복잡하긴 한데 쉽게 말하자면 5살 가량을 기점으로 사랑 추구와 안전 추구 중 어떤 걸 패시브 스킬로 가지느냐가 결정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사랑형 인간은 사랑 추구 스킬이 자동으로 켜지는 패시브 스킬이기 때문에 무의식적으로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서로 속고 속이는 치열한 경쟁 속에 있다 보니 사랑형 인간도 안전 추구라는 액티브 스킬을 자연스럽게 배우게 되는 거죠. 처음에는 액티브 스킬을 의식적으로 쓰다 보니 불편합니다. 그러나 한 번 쓰고 두 번 쓰고 여러 번을 쓰고 나면 다릅니다. 패시브 스킬을 의식적으로 끄고 액티브 스킬을 마구마구 난사하다 보면 점점 스킬 숙련도가 올라가고 액티브 스킬이 몸에 익게 되겠죠. 이해가 되시죠? 그런데 그렇다면 말입니다. 이 인사이트를 완전히 뒤집을 수 있지 않을까요? 안전 추구와 권력 추구가 패시브 스킬인 사람들도 사랑 추구와 협력 추구를 액티브 스킬로 배울 수 있지 않겠습니까? 사랑과 협력의 중요성을 깨닫고 계속해서 의식적으로 사용하다 보면 언젠가는 스킬 숙련도가 올라서 패시브처럼 몸에 익지 않겠습니까? 물론 어렵습니다. 왜 어렵냐? 말씀드렸듯이 세상이 너무 개같으니까요. 내가 바뀌어도 다른 사람이 안 바뀌니까요. 사랑과 협력 스킬을 배우는 것 자체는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되찾는 건 훨씬 더 쉬운 일이고요. 그런데 요지경 세상에서 사랑과 협력을 한다는 게 참 어렵죠. 우리는 인생 대부분의 시간을 수많은 안전이들과 함께 보내야 합니다. 사소한 오해와 실수 몇 개로 윽박과 비난을 받으며 바로 옆 사람을 언제라도 대체 가능한 부품이라 여기는 차갑고 험악한 생각 속에서 매일매일을 살아가야 하죠. 그래요. 이런 세상에선 오히려 사랑보단 안전이 정답이 되지 않을까요? 사랑을 비웃는 사람들에게, 친절을 이용하는 사람들에게 호갱 취급, 호구 취급 당하지 않으려면 똑똑하고 고고한 척하면서
먹고 살기 바쁜데 뭔 헛소리를 하냐.
고 비아냥대야 하지 않을까요? 그러나 만일 아들러가 들었다면 즉시 샤우팅을 날리고는 왜 원점으로 돌아오냐며 답답해 했을 겁니다.
Go!
자, 봅시다. 사랑 스킬을 쓰던 A가 안전 스킬을 쓰던 B에게 통수를 맞았다고 쳐봅시다. 뭐 엄청 흔한 일이죠. 당장 일어나는 일만 보면 남한테 잘해주다가 통수를 맞는 사람이 바보같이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남을 이용해 먹는 사람이 인생을 잘 사는 것처럼 보여질 수밖에 없죠. 그런데 사건 하나만 보지 말고 인생 전체를 봅시다. 그 사건만 봤을 때는 사랑이 A는 피해자가 맞아요. 그런데 사랑이 A 주변에는 통수를 친 안전이 B를 죽일 듯이 미워해줄 사람도 많죠. 물론 사랑이 A의 인생에도 이런 슬프고 짜증나는 일이 자주 생기겠죠. 하지만 결국 그 끝엔 편안하고 행복한 일상이 A를 기다릴 겁니다. 우여곡절도 있지만 그만큼 많은 기쁨이 있는 진짜 인간의 삶이죠. 그런데 안전이 B의 인생은 어떻겠습니까? 당장이야 손해를 피하겠지만서도 전 생애를 불안정한 인간관계 속에서 우울하고 불안하고 공허하게 살 겁니다. 인간 본질의 기쁨을 전혀 느끼지 못한 채 벌레가 추구하는 만큼의 단기적인 쾌락만 쫓다가 높아지는 도파민 역치를 감당하지 못하고 극단적인 선택과 파국을 저지르겠죠.
왜 그렇게 확신하는겨?
이유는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는 결국 사람이 많으면 행복하고 사람이 없으면 불행하니까요. 다시 돌아와 봅시다. 살짝 복잡할 수 있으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1. 인간은 사랑과 협력 속에서 진짜 행복을 느낀다. 반대는 무조건 불행함. 2. 안전 권력 유형보단 사랑 협력 유형이 압도적으로 유리하다. 자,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영상을 멈추고 곰곰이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뭘 위해 살아야 할지, 이제는 어떻게 해야 할지. 당연히 팩트를 눈앞에 두고도 안전을 추구하고 싶다면 그러셔도 됩니다. 엄밀히 따지면 정답은 없으니까요. 그렇지만 너무 바보 같은 선택이죠. 결과가 뻔하고 뻔한데 굳이 그런 선택을 해야 할 이유가 있나요? 인생을 조지고 싶은 게 아니라면 무조건 사랑과 협력을 추구하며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어렵더라도 아무리 힘들더라도 이왕 살아가는 거 더 좋은 삶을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물론 누군가에게는 이 이야기가 잔인하게만 들렸을 겁니다. 당신 인생은 엉망진창이라고, 그걸 고치려면 엄청나게 빡세다고, 앞으로는 가시밭길만 걸으라고 말하는 듯 하니까요. 뭐 맞습니다. 안전형으로 태어난 사람의 앞길은 남들보다 훨씬 더 고통스러울 겁니다. 그래서요, 오늘은 처음으로 여러분 모두가 아닌 특정 사람만을 위한 특별한 엔딩을 내볼까 합니다. 안전형 여러분, 아들러는 이런 말도 했습니다. 인간성을 잃어버린 요즘 같은 세상엔 오로지 단 한 가지 유형의 사람만이 인간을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다고요. 우울도 심하고 불안감도 크고 혼란스러운 정신을 가지고 자란 사람, 수많은 실수와 잘못을 저지르면서 수많은 죄책감을 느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스로를 받아들이고 남을 받아들이며 인간의 모든 열정을 이겨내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려는 사람, 그런 사람만이 인류의 모든 시기에서 가장 위대한 생각을 할 수 있었으며 가장 귀중한 사람으로 인정받을 수 있었다고요. 이건 아들러만 말하는 게 아니에요. 파우스트, 죄와 벌 같은 고전 명작, 인간을 공부하는 모든 학문과 종교가 그리는 가장 궁극적인 형태의 인간상이 바로 당신입니다. 그 모든 숙명에도 불구하고, 그 모진 세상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상처에도 불구하고 모든 당연함을 이겨내고 이겨내고 또 이겨내기 위해 최선을 다한 사람, 나를 이해하고 너를 이해하기 위해 최선을 다한 사람. 비록 당신이 넘어야 할 산이 높지만 만약 정상에 오를 수만 있다면 당신 앞엔 그 누구도 보지 못한 절경이 펼쳐질 겁니다.